역대상 이십구 장. 다윗 왕이 회중에게 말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셔서 이 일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리고 경험이 없으며 이것은 너무도 큰일입니다. 이 성전은 그저 사람들이 만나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집입니다. 나는 내 하나님을 위해 이 집을 짓고자 최선을 다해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금과 은, 청동, 철, 재목, 각양각색의 보석과 건축용 석재 등 필요한 모든 자재를 산더미처럼 준비해 두었습니다. 더욱이 내 마음이 이 일을 간절히 원함으로 내게 있는 금과 은도 내 하나님을 위한 예배 처소를 짓는데 바치겠습니다. 오빌에서 난 최상품금 삼천 달란트와 은 칠천 달란트입니다. 이것으로 성전벽을 입히고 기술자와 장인들이 각종 금과 은으로 작업하는 데 쓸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지원하여 기꺼이 나와 함께 바칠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자 각 가문의 족장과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와 군지휘관과 왕의 사무를 맡은 관리자들이 자원하여 기꺼이 바쳤다. 그들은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릭, 은 만 달란트, 청동 만 팔천 달란트, 철 십만 달란트를 바쳤다. 보석을 가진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관리 아래 하나님의 성전 보물 보관소로 가져다 바쳤다. 백성은 그들이 바친 모든 것으로 기뻐하며 환호했다. 모두가 자원해서 아낌없이 바친 물건이었다. 다윗 왕도 크게 기뻐하였다. 다윗은 온 회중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다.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옛적부터 영원까지 찬양 받으소서. 오 하나님, 위대하심과 능력, 영광과 승리와 위엄과 영화가 모두 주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것, 모든 나라가 주의 것입니다. 주께서 친히 모든 것 위에 높아지셨습니다. 부귀와 영광이 주께로부터 나오며 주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그 손안의 힘과 능력으로 모든 것을 세우시고 강하게 하십니다. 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송합니다. 제가 누구이며 이 백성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감히 주께 그 무엇을 바칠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옵니다. 다만 우리는 주의 넉넉하신 손에서 받은 것을 돌려드릴 뿐입니다.
주님 보시기에 우리는 우리 조상들처럼 집 없고 힘없는 방랑자에 불과하며 우리의 삶은 그림자와 같이 보잘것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 모든 자재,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높이고 예배드릴 처소를 짓기 위한 물건들은 다 주께로부터 왔습니다. 처음부터 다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께서는 겉모습에 전혀 관심이 없으시고 우리 자신, 우리의 참된 마음을 원하시는 것을 잘 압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으로부터 정직하고 기쁘게 바쳤습니다. 이 백성도 똑같이 자원하여 아낌없이 바치는 것을 보십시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하나님, 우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낌없이 드리는 이 마음이 이 백성 안에 영원히 살아있게 하시고 이들의 마음이 주께만 머물게 하십시오. 제 아들 솔로몬에게 흐트러짐 없는 굳건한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주님의 지침과 권고대로 살아가게 하시며 제가 준비한 성전 건축을 완수하게 해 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다윗은 회중에게 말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러자 그들은 하나님, 그들 조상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왕 앞에서 경건하게 예배했다. 이튿날 그들은 희생 제물로 바칠 짐승을 잡았다. 수소 천 마리, 숫양 천 마리, 양 천 마리, 부어드리는 제물 등 많은 제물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바쳤다. 그들은 기쁨에 넘쳐 온종일 잔치를 벌이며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다. 그 후에 그들은 솔로몬의 대관식을 다시 거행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아들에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지도자로 삼고 사독에게 기름을 부어 제사장으로 세웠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왕위에 앉아 왕이 되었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에게 순종했다. 다윗 왕의 모든 아들을 포함한 백성의 지도자들이 솔로몬을 그들의 왕으로 인정하고 충성을 맹세했다. 솔로몬에게 쏟아진 대중의 갈채는 절정에 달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 이스라엘의 어떤 왕도 누리지 못한 지위와 명예를 그에게 주셨다.
이새의 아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십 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헤브론에서 칠 년, 예루살렘에서 삼십 년을 다스렸다. 그는 부와 영광과 장수를 누리다가 수를 다하고 죽었다. 다윗 왕의 역사는 선견자 사무엘, 예언자 나단, 선견자 갓의 연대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록되어 있다. 그의 통치와 업적, 그와 이스라엘과 주변 나라들이 겪은 당대의 역사가 그 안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다. 아멘. 오늘은 역대상 이십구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다윗의 마지막에 대한 기록입니다. 비록 다윗은 흠이 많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은 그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장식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헤세드, 즉 자비하심이며 인자하심입니다. 다윗이 솔로몬과 함께 모인 지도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당부는 성전 건축을 잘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함으로 이렇게 드렸듯이 지도자들도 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드릴 것을 권면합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시인답게 이 기쁨과 감격을 자신의 기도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 마지막 찬송 시는 생전에 어떤 것보다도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들립니다. 이 노래의 주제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고백하면서 자기들이 하나님께 드린 모든 것은 원래 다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주신 것이었으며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이처럼 인생 최후의 순간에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다윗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생명조차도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인생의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